이십오 쪽 중단원 삼 번 문제입니다. 이 문제는 앞에서 십칠 쪽 문제 육 번과 동일한 문제거든요. 그래서 이 문제 푸시고 조금 더 연습이 필요하신 분들, 아니면 이 문제 풀기 전에 조금 다시 복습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십칠 쪽 문제 육 번 강의를 짧으니까 잠깐 듣고 연습해 보시고 이 강의 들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. 자, 문제풀이 들어가 볼게요. 자, 일 번이요. 루트 오와 루트 칠 중에 누가 더 크냐고 얘기했을 때 우리는 근호 안의 수만 먼저 비교해 볼게요. 오와 칠 중에 칠이 당연히 더 크죠? 이 상태에서 근호를 씌운다고 해서 부등호가 바뀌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왜 답은 아, 루트 칠이 더 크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고요. 자, 이 번 같은 경우에는 하나는 근호가 있고 하나는 근호가 없어요. 이럴 경우에는 형태를 동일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편하겠죠. 그래서 저는 삼을 루트 구로 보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루트 구랑 루트 팔을 봤을 때 팔보다 구가 더 크니까 근호를 씌워도 변화 없고, 그래서 루트 구가 더 크다, 즉 삼이 더 크네요. 삼 번은요. 자, 루트 삼이랑 루트 육을 먼저 볼게요. 그러면 루트 삼보다 루트 육이 더 크다는 거는 아시겠죠? 근데 거기에 앞에 마이너스가 붙었어요. 마이너스를 붙이면 부등호는 반대가 되죠. 자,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삼이 더 크네요. 마지막 사 번이요. 자, 마이너스 사와 마이너스 루트 십오예요. 형태 동일하게 만들어야겠죠. 그래서 사 대신에 루트 십육을 쓰겠습니다. 그리고 루트 십오를 보면요. 당연히 루트 십육이 더 크고요. 이 아이들도 앞에 마이너스가 붙어 있네요. 마이너스 붙이면서 부등호 방향 반대로 해주면 아, 마이너스 루트 십오가 더 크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맞출 때까지 공부합시다.